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 사람이 연락이 애매모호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그 사람의 현재 상황, 그로 인한 마음 상태, 나를 향한 마음 상황, 연락을 하고 싶어 할까? 연락이 먼저 올 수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고 카드를 보고 뽑지 못하시는 분들은 스톤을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카드 선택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의 현재 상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요, 지금 현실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금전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요, 직장 문제일 수도 있고요, 가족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냥 그 사람이 지금 삶의 삶이 너무나도 힘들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치만 그 사람은 우리 일 번 분한테 다가오고 싶어요. 우리 일 번 분이 좋은데요. 자기가 지금 사는 삶이 너무나도, 어, 굉장히 부족하고 굉장히 약간 좀 그지같이 살다 보니까요. 다가가고 싶어도 내가 다가갈 용기가 없다라고 지금 그 사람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은요, 지금 마음이 많이 아파요. 내가 다가가고 싶어도 다가갈 수 없고 바라만 봐야 되는데 상황이 너무나도 처참하고 너무나도 힘들고 어떻게 이 상황을 돌파해야 될까? 어떻게 내가 연락을 해봐야 되나? 그랬다가 내 이런 안 좋은 모습만 보여주는 거 아닌가? 막 진짜 안 좋고 부정적인 생각들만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나를 향한 마음만큼은요, 진실입니다. 그 사람은요, 아휴, 내가 무슨 우리 일 번 분 같이 이쁜 사람을 만나, 에휴, 됐어 라고 생각하면서도요, 마음 한구석에는 아, 내가 진짜 열심히 노력하면 되지 않을까? 내가 진짜 열심히 잘해주면 되지 않을까? 아, 나는 돈이 조금 없지만 그래도 사랑으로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요, 혼자 막 그냥 짝사랑을 그냥 심장이 쿵쾅쿵쾅쿵쾅 내게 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연락을 무진장 하고 싶어 합니다. 굉장히 많이 하고 싶어 해요. 지금 만약에 연락을 주고받고 있다라고 하면은요, 상대방은 그 연락이 너무나도 즐겁고 너무나도 재밌어 하고요. 아, 그 사람의 연락이 조금 뜸하다고 하더라도요, 그건 그 사람의 성향일 뿐 우리 일 번 분과의 연락을 주고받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은요, 조금 사심도 담겨 있어요. 어, 뭐 그런 거. 어, 어, 하여튼간에 어쨌든 간에 그것도 다 우리 일 번 분이 좋아서 어, 약간의 사심도 담겨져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그 사람한테 연락이 아예 안 오고 있어요, 연락이 왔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한테도 연락이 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한테 먼저 연락이 와서요, 우리의 사랑이, 우리의 신뢰가 싹틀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연락이 먼저 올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연락이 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이고 있고요. 상대방 쪽에서는 지금 우리 일 번 분을요, 많이 좋아하고 있고요, 많이 연락하고 싶어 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짧지만 기승전결이 딱딱딱딱 나와 있는 그런 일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머릿속에 팍 들어왔을 거라고 생각되는 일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일 대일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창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이 번 타로 카드 같은 경우에는요, 말 한마디로도 이제 정리가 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간략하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 깊게 풀어드리기 전에 말 한마디로 요약해드리자면은요, 상대방은 오십 대 오십이에요. 반반이에요. 근데 제가 그걸 조금 더 깊게 풀어 헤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사람의 현재 상황을 보도록 할게요. 그 사람은요, 연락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요.
근데 연락 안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한 육 정도. 연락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시간이 지나면 다시 육 정도라고 돌아오고 있, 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은 누구 편? 시간은 우리 이 번 분 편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사나 육이나 거기서 거기죠 뭐. 어쨌든 간에 그 사람은 현재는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긴 하지만 지금 당장 연락이 뭐 그 사람한테 먼저 올 수 있는 것은 아닌 상황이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자, 그로 인해 그 사람의 마음 상태는요, 뒤숭숭합니다. 예, 뭔가 나를 좋아하고 있다, 뭔가 나한테 연락하고 싶다라는 마음보다는요, 그냥 나, 나를 생각하면은요, 우리 이번 분을 생각하면은요, 뒤숭숭해요. 연락을 해볼까? 하, 근데 연락했다가 내 속 보이고 같은 학교나 같은 직장 다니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괜히 소문만 안 좋게 나고 내 이미지만 안 좋게 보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자, 그렇다면 나를 향한 마음은 어떨까 봤더니 이것도 오십 대 오십이야. 어떻게 카드가 이렇게 일관성 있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은 참 일관된 사람인가 봅니다. 보면은 명예랑 감정을 뜻하고 있는 황금잔에 물을 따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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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면서 뭐 하고 있어요? 고민하고 있어요. 그리고 약간 자유의 여신상 같죠? 저울을 들고 칼을 들고요. 뭘 하고 있어요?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요, 뭐 여러 가지 컵 안에 들어있는 무수히 많은 무언가를 보면서 뭘 하고 있어요? 고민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요, 지금 나를 향한 마음이, 나를 생각하면은요, 어떤 고민밖에 안 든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생각만 주구장창하고 있다라고 지금 그 사람은, 어, 타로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뭔가 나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좋은 쪽도 생각하고 있고 나쁜 쪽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사람의 마음을 도통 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자, 그렇다면 그 사람은 연락은 하고 싶어 할까요? 봤더니 지금 현재는 아니나 다행히도 시간이 지나면은요, 더 연락이 하고 싶어하는 마음 쪽으로 쭉쭉쭉쭉 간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말씀드렸죠? 아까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은 나한테 연락을 해올 확률이 육 정도로 증가한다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은요, 연락이 먼저 한 번쯤 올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 있는데 시간은 다소 걸릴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 사람한테 만약에 연락 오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지친다 라고 하시면은요, 먼저 연락을 해보시는 것도 not bad. 왜냐면은 그 사람한테 연락 오는 것을 기다리는 것은 다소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진짜 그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빨리 만나고 싶다라고 하면 연락 먼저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니에요, 전 기다릴 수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기다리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연락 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이고 있는 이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일 대일 상담 리딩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창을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삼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의 현재 마음 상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요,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가면서까지도요, 아, 내가 이 사람한테 연락해도 될까? 또는 내가 지금 직장이나 학교에 연루되어 있는 사람이어가지고요, 자신의 이미지가 걱정이 되어가지고 혹시나 잘 안 됐을 때, 자신 마음이 들켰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굉장히 고민이 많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요, 조금 커다랗게 연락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 상태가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 계속 마음에서 약간은 어, 많이는 아니지만 슬슬슬 이제 꽃이라는 게, 우리 삼 번 분이라는 꽃이라는 게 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한 걸음 더욱더 다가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이제 막 쑥쑥쑥 자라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나를 향한 마음 상황을 봤더니 이제는 한 발자국 다가가고 싶고, 이제는 마음속으로 쭉 하고 들어가고 싶고, 이제는 내 마음을 알아줬음 하는 마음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 연락은 하고 싶어 하나 연락을 먼저 해오지는 않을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반전이에요. 자, 왜 그럴까는 타로 카드를 더 뽑아야 봐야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대일 타로 상담 신청이나 아니면 다른 제너럴 타로 카드 리딩을 더 봐주셔야 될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 그 사람은요, 아무래도 자신의 마음을 조금 음, 억누르는 것 같습니다. 연락하고 싶은 마음은요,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어, 한번 헤어지셨던 분들이라고 하면은 그 경험으로 인해서 마음이 많이 아파가지고, 또는 그 사람은 이별에 대한 아픔이 너무 커가지고, 사람에 대한 상처가 너무 커가지고 연락을 못 해올 수 있고, 뭔가 누군가한테 연락을 해서 사귄다라는 것 자체에 대한 거부감이나 어떤 무서움, 또는 이제 내가 까였을 때 어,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그 사람은 일단은 지레 겁먹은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 먼저 연락해오지 않고 계속 고민만 해올 가능성이 무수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요, 어, 우리 삼 번 분이 상대방한테 표현을 하는 방법밖에 없죠. 뭐 연락을 먼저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은 나는 당신이 좋아요라는 것을 뭐 커피를 준다든지 뭐 샌드위치를 준다든지 하면서 연락을 먼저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제가 볼 때는 우리 삼 번 분이 약간은 그 사람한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고, 뭔가 그 사람이 아, 저 사람이 나를 좀 마음에 들어 하는구나 라는 것을 어, 깨우쳐가지고 자신감을 얻게 약간 좀 도와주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은 삼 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삼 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도 받고 있으니까 댓글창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사 번 타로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안 좋은 이야기 해야 되네요. 하, 미안합니다. <laughs> 자, 우선 그 사람의 현재 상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그 사람의 현재 상황이에요. 현재 상황 자체가 좋지 않아요. 현실적으로 힘든 문제가 발생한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금전적인 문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사람적인 문제라든지 그 사람이 굉장히 고민을 해야 되고 그 사람이 굉장히 어, 무슨 판단을 내려서 뭔가 조금 싸워야 되는 그러한 일이 생긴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뒤숭숭하고 누군가를 떠나보내야 되고 아니면 자신 직장을 떠나야 되거나 뭔가 누군가를 좀 손절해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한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사 번 분을 신경 쓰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닥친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요, 나를 향한 마음 상황이 어, 지금 현재란, 현재 같은 경우에는요, 어, 자, 그 사람은요, 지금 나를 향한 마음 상태 같은 것들이 지금 확립이 되어 있지가 않아요. 어, 약간은 좀 뭐랄까, 붕 떠 있고요. 어, 그냥 멀리서 바라만 보고 있는 상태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좋아해가지고 멀리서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지금 너무 힘들기 때문에 다가갈 수 없는 상황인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치만 시간은 누구 편이게요? 우리 사 번 분 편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사람의 상황이 조금씩 나아지다 보니까요. 어, 나를 향한 마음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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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는 할 수 있으나 Ace of Cup이에요. 일 번 카드라는 거죠. 자, 일 번 숫자 중에 시작하는 단계죠. 자, 시작하는 단계라는 것은요, 십 번 카드, 완성 카드보다요, 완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뭔가 그 사람이 나를 너무 좋아해, 나를 사랑해, 결혼해는 기대할 수 없고요. 어, 그 사람이 뭐 십 분에 한 번씩 카톡 답장 오는 것 정도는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어, 시간이 지나도 뭔가 엄청 애틋한 사랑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마 거기까지는 좀 어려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 사람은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요, 연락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그닥 없습니다. 어, 조금 안타까운 이야기네요. 자, 이 사람한테 연락 올 수 있을까 카드입니다. 연락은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약간은 조금 내가 원하는 방향의 연락이 아니라 약간은 조금 어리석은 식의 연락이 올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 우리는 성인이잖아요. 대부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연령층이 스물셋부터 마흔다섯 살까지가 대부분이신데, 우리는 어쨌든 성인이에요. 뭐 미성년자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근데 조금 음, 연락을 하는 방식을 보면은요, 뭐 하루에 한 번 연락 올 수도 있고요. 진짜 뭐 카톡 하나를 보내도 답장이 응 이런 식으로 올 수도 있고요. 나는 상대방이 뭘 하는지가 궁금해요. 뭘 먹는지가 궁금해요. 나랑 약속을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연락, 단순하게 연락이 오는 게, 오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에요. 나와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나와 어떤, 어, 대화를 하고 있다? 나를 만나고 싶어 한다? 나를 좋아한다라고 하는 감정을 공유했으면 하는 건데, 되게 뭐랄까 그냥 의무적으로 답변하는 느낌이 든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내가 원하는 연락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만약에 이제 헤어지신 분들이라고 하면은요, 상대방 쪽에서 연락 오는 것만으로도 이제 좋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잘 지내? 아니면 어디 아파? 어디 아파라고 하면은요, 아니 이제 좀 괜찮아, 그래 밥 잘 먹고 아프지 말고, 이러고 연락이 끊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연락 뭐하러 해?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 우리 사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연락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 상대방의 상황이 너무나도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 조금은, 음, 조심스럽지만 연락을, 어, 기대하기는 어렵고, 내가 뭐 그 사람한테 다가가는 것도 상대방의 상황이 너무나도 안 좋기 때문에, 어, 내가 조금 고생할 것을 감수하고 다가가시는 것을 좀 권장드리고 싶은 사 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사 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신청도 받고 있기 때문에 일 대일 상담 타로 신청을 하실 분들은 댓글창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 번 타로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분들한테 이어서 우리 오 번 분들한테도 미안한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똥손이라고 욕먹을 거 각오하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의 현재 상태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요, 불안정합니다. 약간의 우울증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 때문에 스트레스, 누군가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지만요, 어떻게든 간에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우울증이 있다라고 하면 약을 복용하고 있을 수 있고요. 스트레스를 받으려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라고 하면은요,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든 회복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요, 자꾸 문제가요 걸려가지고요, 자꾸 내 발목을 붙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요, 마음이 너무나도 급해요. 어떻게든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어요. 어떻게든 간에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어서요, 칼도 휙휙 휘두르면서요, 내가 어떻게든 내가 어떻게든 간에 내 마음을 평안하게 만들고 싶어하는 그런 상황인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즉, 자신의 앞가림부터 일단은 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 사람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자신의 마음이 불안정한 상태에서 다른 사람이 눈에 들어올까요? 일단은 사람은요, 자기 자신이 우선입니다. 자기 자신이 안정돼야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또 눈에 들어오기 마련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향한 마음 상태가요, 엄청나게 뭐 뛰어나게 나를 좋아하고 있다, 나를 바라고 있다는 아니지만 그 사람은 자신이 불안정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신경 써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요, 나한테 다가오려고 굉장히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느리지만 천천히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아닌데요, 그 사람은 나한테 연락도 안 했는데요. 하지만 그 사람 마음속에는요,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아직 연락은 안 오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다가갈 수 있을까? 내가 연락을 해도 괜찮을까? 라고 고민을 하지만요, 조금 한 번 이렇게 쭉 넘어가가지고 그 사람한테 연락이 올 수 있을까를 먼저 보면은요, 연락 오기가 어렵대요. 그렇대요. 음. 왜냐면은요, 그 사람은요, 연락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꾹꾹 억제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자신의 현실이 너무나도 힘들다 보니까요, 어, 연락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조차도 싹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불안정하다 보니까 누군가한테 연락을 해서 의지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조차도 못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어, 이 정도로 마음이 불안정한 상태라고 하면은 진짜 우울증이 있는 거 아닐까 약간은 좀 걱정이 되네요. 아니면 진짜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한 건 아닐까. 오히려 그쪽 상대방의 그 사람을 제가 조금 걱정하게 될 정도로요. 상대방은 이별, 스트레스, 어, 그런 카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마음속에 얽매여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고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어, 하여튼 간에 상대방은요, 연락 오기, 오기가 되게 어려울 것처럼 보이고 있고, 만약에 우리 오 번 분이 다가가면 어떻게 될까는 일 대일 타로 상담을 신청해 주시거나 다른 제너럴 리딩을 조금 더 봐주셔야 조금 더 정확할 것처럼 보이고 있지만, 다가간다고 해서 그 사람의 마음이 편안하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인 답변을 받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은 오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리딩 신청도 받고 있기 때문에 일 대일 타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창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